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역별 고교 입시를 말하다 세종시 편입니다. 세종자치시 편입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입시도 온라인으로 준비하자를 진행하고 있는 입시닥터 윤서부. 아, 이제는요 지역별 고교 입시에 대해서 세종시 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이 지역별 고교 입시를 말하다 하면서 앞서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 선생님이 입시닥터 윤서부가 앞에서 고등학교 어떻게 선택할 거야? 고등학교에서는 뭐 할 거니? 어떻게 준비할 거니? 뭐 이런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그걸 전제로 깔고 거기에 대한 어떤 개념들 그리고 생각들, 방향성을 좀 잡고 지역별 고교 입시를 말하다. 우리 지역에는 어떤 고등학교가 어떻게 있지? 요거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고등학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정기, 먼저 선발하는 고등학교, 후기, 나중에 선발하는 고등학교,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진다라는 거 생각을 해 두시면 되겠고요. 정기 고등학교는 대체로 학교장 선발 고등학교예요. 그러니까 학교장이 학교별로 전혀 다른 전형 계획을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후기 고등학교에서는 일반적으로 뭐요? 교육감이 선발하게 된다. 그러나 후기 고등학교에서도 학교장 선발 전형은 따로 존재를 한다. 그러니까 학교장 선발 전형은 이 짧은 시간에 다 설명하기가 엄청 어렵죠. 당연히 말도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모든 고등학교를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별 고등학교의 입시 요강을 조금 참고를 해 주셔야 돼요. 그 대신 가장 간략하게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종시에서는요, 정기고등학교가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정기고등학교는 전국적인 단위에서 본다면 특수목적 고등학교, 과학고, 예체능고, 외고, 외고는 후기고등학교에 들어가니까 빼고요. 과학고, 그 다음에 예체능 고등학교, 마이스터고 이렇게 포함이 되고요. 거기에 또 정기고의 다른 특수목적 고등학교 말고 특성화 고등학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세종시에서는요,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그리고 세종예술고등학교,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이요, 특성화 고등학교 및 특성화 고등학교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중요한 게 일반계 고등학교의 특성화 계열로 존재를 하게 되는 고등학교들이 있거든요. 일반계 고등학교인데 그 중에서 특성화 계열을 가지고 있는 고등학교. 후기고등학교는 후기고등학교에 들어가는 건 특수목적 고등학교의 국제고, 그 다음에 비평준화 일반고, 세종고등학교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준화 일반계 고등학교. 그러니까 여기서는 세종국제고랑 세종고 같은 경우는 학교장 전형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평준화 일반계 고등학교는 교육감 전형, 교육감 선발 고등학교가 된다라는 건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종 하이텍고는요, 6개 학급에 120명, 학급당 20명. 아, 딱 좋죠, 그죠? 선생님도 학급당 20명 학급.
하고 싶네요. <laughs> 근데 어쨌든 학생의 수가 전국적으로 조금 조금씩 줄고 있어서 점점 점점 그런 학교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세종 하이테크고는요, 전국 단위 모집을 하게 되고요. 학과별로 남녀 구분 없이 지망학과에 대해서 성적순으로 모집한다라고 하는 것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반 교과 성적이 60%요. 그리고 예체능 교과 성적이 20%가 반영되고요. 교과 성적의 총합은 160점 만점으로 계산이 된다라고 하는 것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1학년 자유학년제 빼고 난 다음에요. 그 다음에 2학년 1, 2학기 그리고 3학년 1, 2학기가 반영된다. 60점, 60점, 50, 50으로 반영이 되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비교과 성적은 이렇게 반영된다. 그러니까 앞부분에 교과 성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80%가 반영되니까 비교과 성적은 당연히 20%가 반영이 될 거고요. 비교과에 들어가는 거 출결활동, 창의적 체험활동, 봉사활동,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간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60점, 앞에 교과 성적 160점, 그리고 비교과 40점, 총합 200점 만점이다 라고 하는 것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종고등학교입니다. 세종고등학교는 250명이고요. 10개의 학급, 25명이 되겠네요. 그죠? 후기고등학교에 역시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는 앞에 하이텍고등학교 똑같은 형태로 나오죠. 160점 만점이다. 그 다음에 교과 성적 80% 반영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교과 20% 반영하고 있고요. 200점 만점으로 계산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후기고등학교의 특수목적고등학교입니다. 후기고등학교의 특수목적고등학교, 세종국제고등학교. 세종국제고등학교는요, 100명을 선발을 하고요. 5개 학급으로 구성이 됩니다. 특수목적고등학교고 학교장 선발 고등학교이기 때문에 자기주도학습 전형으로 선발을 합니다. 자기주도학습 전형으로 선발하고요. 국제고등학교랑 외고랑 국제고등학교는 영어 성적만 봅니다. 그러니까 1단계에서 영어 교과 내신 160점 반영하고요. 출결 감점 대상이고요. 그 다음에 2단계로 넘어가면 1단계 성적 160점에다가 면접 40점 반영합니다. 요거 봐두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런데 2단계 면접에 제출하는 서류와 학생부와 자기소개서 요렇게 면접이 구성된다. 그러니까 자기소개서와 학생부를 보고 중학생들의 학생부를 보는 건 선생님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중학교의 학생부를 보는 건 좀 힘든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돼요. 조금만 신경 써서 내가 준비를 정말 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만 주면 크게 문제없이 면접을 갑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독서도 좀 열심히 채우시고요. 교과 활동도 좀 열심히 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빈칸만 아니면 <laughs> 다 뽑아주고 싶더라고요. 다 면접해주고 싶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조금 적극적으로 채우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기주도 학습 전형이고요. 그 중에서 자기소개서는 자기주도 학습 과정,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자기주도 학습 능력도 같이 보여줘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지원 동기와 진로 희망, 그리고 인성이라고 하는 요소들로 평가를 하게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후기고등학교의 일반계 고등학교, 평준화 지역 일반계 고등학교죠. 평준화 지역의 학교 배정은 선복수 지원하고요. 지원 후에 후 추첨한다 라고 하는 것. 1지망에서 7지망까지 희망 순위별로 지원을 막 씁니다. 1지망, 2지망, 나는 1지망 어디 가고 2지망 어디 가고 3지망, 7지망까지 써야 돼요. 선생님이 둘째 아들을 고등학교 보낼 때는 후기 일반계 고등학교를 보냈는데 13지망 뭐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laughs> 학교 이름을 몰라가지고 뭐지? 막 이러면서 막 골랐는데 어쨌든 7지망까지입니다. 7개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학교별 우선 배정자 배정 후에 남은 인원에 대해서 1지망 지원자부터 우선 지원자는 뭐 이제 장애인도 있을 수 있고 체육특기자도 있을 수 있고 사회적 배려 대상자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빼고 난 다음에 남은 인원에 대해서 1지망부터 정원수만큼 배정을 하게 됩니다. 1지망부터 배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1지망이 그 학교가 닫혔어? 끝나는 거죠. <laughs> 자, 그 다음에요. 1지망 지원자의 수가 해당 학교 정원을 추가할 때, 그러니까 1지망 지원자 숫자가 100명인데 200명이 지원했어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자고요? 정원의 70%를 1지망 지원자 중에서 전산 추첨을 합니다. 1단계입니다. 그러니까 70%를 전산 추첨으로 선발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나머지 30%는 제1지망 지원자 중에서 통합권 내에서 전산 추첨을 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1지망에서 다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차이점은 전산 추첨 전체 100명 가운데 100명이라고 하면 우선 선발 없다라고 생각하고 100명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중에 70%는 1지망에서 그냥 전산 추첨 돌려서 뽑는다는 이야기고요. 두 번째 2단계로 넘어가면 30%는 통합권 내에서 전산 추첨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1지망 지원자에서 30%를 채우지 못한 경우에는요. 1단계에서 배정받지 못한 지원자 중에서 추천 배정을 한다. 여기 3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에서 70%를 전산 추첨 배정하고요. 나머지 30%를 통합권 내에서 전산 추첨, 통합권 안에서 전산 추첨을 30%를 뽑는데 30%를 그렇게 해서 못 채웠어. 그러면 어떻게 하자고요? 통합권 아닌 바깥의 학생들 가운데서 30%를 추천 배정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중학교 내신 성적 산출을 보면 우리 이제 기본적으로는 가장 큰 틀, 전국에서 거의 유사한 틀, 중학교 200점 만점이거나 300점 만점이거나 이렇게 구성이 되거든요. 그렇게 교과 성적은 이제 세종에서는 200점 만점으로 보고요. 교과 성적을 160점 만점, 그러니까 80% 만점으로 봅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비교과, 출결, 청체, 봉사, 행특 이렇게 해서 20%를 맞추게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200점 만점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함께 세종시에서 지역별 고교 입시를 말하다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입시도 온라인으로 준비하자를 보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기를 바라고요. 지역별 고교 입시, 세종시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어떤 것들이지? 이런 고민들을 가지는 귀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선생님과 또 다른 강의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요. 입시도 온라인으로 준비하자. 파이팅 하십시오.